암 워킹입니다. 손을 바닥에 대고 앞으로 걸어가는 동작으로 코어와 함께 어깨 주변의 근육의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. 이 동작을 통해 기초 체력을 높여 일상을 보다 활력 있게 보낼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. 허리를 숙이고 바닥에 손바닥을 댑니다. 두 팔로 걸어가듯 양손을 번갈아가며 앞으로 내딛습니다. 상체와 하체가 일직선이 되는 거리까지 걸어가면 손을 뒤로 짚으며 다시 원래 자세로 돌아옵니다. 팔과 몸통을 고양이가 스트레칭을 하듯 먼저 쭉 펴준 뒤 양팔로 걸어나가면 처음엔 허벅지 뒤가 당기는 느낌이 들고 걸어가면서는 어깨와 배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숨을 참지 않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. 허리를 숙일 때 다리 뒤가 너무 당겨 손이 바닥에 잘 닿지 않는다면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시작해도 괜찮습니다. 이 동작을 반복하면 팔로 걸어갈 때 몸이 좌우로 흔들리는 느낌이 조금씩 줄어들고 하체 뒤쪽이 당기는 느낌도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